지난 시월 경북 봉화에 있는 한 광산에 엄청난 규모의 토사가 밀려 들어가는 사고가 있었습니다. 다행히 일부 작업자들은 구조됐지만 두 명의 광부가 지하 백구십 미터 갱도 안에 고립돼 전 국민을 안타깝게 했죠.
생사조차 알 수 없는 상황에 구조작업이 쉴 새 없이 이어졌고 무려 구 일 하고도 다섯 시간, 총 이백이십일 시간 만에 구조됐습니다. 이백이십일 시간의 사투, 서희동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시월 이십육일 오후 경북 봉화에 있는 한 아연 광산 갱도 안에 구백 톤가량의 토사가 순식간에 밀려들어 내부에서 작업을 하던 인부들이 고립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당시 갱도에 있던 인부 일곱 명 중 다섯 명은 자력으로 탈출하거나 업체에 의해 구조됐지만 지하 백구십 미터 지점에 있던 두 명은 그대로 고립됐습니다. 소방당국은 백 명에 가까운 인력과 장비를 총동원해 구조작업을 펼쳤습니다.
제이 수갱은 지금 사용을 안 하는 수갱이라서 진입로가 확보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현재 아까 말씀드렸듯이 쇼벨하고 차광기로 작업을 하면서 지지대를 보강하면서 지금 진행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인부들의 생사 여부조차 확인되지 않는 상황. 당초 사흘 정도로 예상됐던 구조작업도 진입로 확보의 어려움 등으로 인해 점차 길어졌습니다.
빨리 하루라도 지금 밑에서 굶고 있고 한데 빨리빨리 하루라도 빨리 꺼내야지. 자기네들이 살았다고 지금 확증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면 빨리 해서 빨리 꺼내줘야지.
인부들의 생존 확인과 식수 지원을 위해 현장에서 시추 작업이 진행됐지만 단단한 암반 때문에 좀처럼 속도가 나지 않았고 오래된 도면에 의존하다 보니 시추 위치에 오차가 생겨 목표 지점을 찾는 데 실패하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하루하루 걱정과 조바심 속에 구조 작업을 펼친 지 열흘째이던 십일월 사일 밤 열한 시, 생존의 사투를 벌여온 두 명의 광부가 극적으로 구조됐습니다. 지하 깊은 곳에서 소식도 전하지 못한 채 고립된 지 이백이십일 시간 만이었습니다. 다행히 비교적 건강한 모습으로 스스로 걸어서 갱도를 빠져나오는 모습에 많은 사람들이 안도하고 박수를 보냈습니다. 구조 이후 이들이 땅속에서 비닐로 천막을 치고 산소 용접기로 모닥불을 피워서 버틴 이야기와 함께 음식을 대신해 커피 믹스를 마시며 버텼다는 사연이 알려지기도 했습니다.
삼 일간에 걸쳐가지고 그걸 갖다 아마 나눠가지고 식사 대용을 하신 모양이더라고요. 그게 아마 상당히 많이 도움이 됐는 것 같아요.
이들은 일주일간의 병원 치료를 마치고 지난 십일월 십일일 퇴원했습니다. 퇴원 기자회견에서 생환 광부 박정하 씨는 구조대를 비롯해 그동안 관심을 두고 도와준 모든 사람들에게 감사의 뜻을 전했고 앞으로 광부일 대신 광산 노동 환경을 개선하는 데 힘쓰고 싶다는 계획을 밝히기도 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서희동입니다.